에코백스에서 또 중저가 신제품이 출시가 되어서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가격만 20만원 정도만 저렴하다라고 하면은 M30S 그리고 샤오미 M40 정발 제품으로서 대체할 만한 값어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살펴보실까요?
오케이.
에코백스 브랜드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에코백스 T30의 염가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트루엣지 물걸레, 제로탱글 2.0, 온수세척, 열풍 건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무난무난하고 기존에 T30에서 보여줬던 그런 물통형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밖에서도 정수통의 수위가 얼마나 남았는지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갖고 있으면은 뭐 뚜껑을 한 번 더 열고 그거를 열어서 보는 그런 부분이 필요가 없겠죠. 이거는 좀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이 가격이 60만원대 정도만 한다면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전반적으로 요즘 중급기에 해당하는 그런 로봇 청소기에 갖춰야 될 모든 거를 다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보시면은 트루 엣지, 그러니까 물걸레 확장형 로봇팔이 탑재가 되어 있고 제로탱글 2.0 엉킴 방지 메인 브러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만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 한국에서 보면은 로보락 S8 맥스V 울트라랑 동일한 흡입력이에요. 요즘엔 보급기들도 흡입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물걸레는 60도씨 온수세척, 40도씨의 열풍 건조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다 되어 있고요. 물걸레 온수세척 온도 같은 경우는 모든 로봇 청소기들이 스펙으로 표기되어 있는 그런 온도보다 10도에서 15도가량 낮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민첩한 지능과 강력한 성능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매핑은 뭐 빠르면 좋긴 하겠지만 뭐 어쩌다 한번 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9mm 물걸레 자동 리프팅, 뭐 최상위권은 당연히 아니죠. 이 제품은 가성비 라인이에요. 그리고 20mm 문턱 등반 능력, 이 제품은 상당히 괜찮은 수준의 문턱 등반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에코백스의 제로탱글 2.0 엉킴 방지 브러쉬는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요. 제가 1.0을 써봤는데 그거에 비해서 어떤 게 달라졌냐면 일단 전반적인 형상 자체가 살짝 달라졌고요. 그 다음에 이런 빗살 무늬 이런 것도 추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코백스의 이런 제로탱글 2.0 브러쉬 같은 경우는 다른 경쟁작들에 있는 그런 메인 브러쉬와 견줄만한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백스 이 브랜드가 좀 괜찮은 점은 보통 이게 급 나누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급 나누기를 좀 많이 하는데 이 에코백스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 메인 브러쉬, 그러니까 엉킴 방지 브러쉬에 있어서는 저가 라인이든 최고가 라인이든 모두 다 통일시켜주는 약간 그러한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애플 같은 느낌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애플도 보면은 SE 시리즈에 들어가는 칩셋이랑 아이폰 프로 맥스에 들어가는 칩셋이랑 저가부터 고가 라인까지 모두 다 동일하게 칩셋을 탑재해주잖아요. 에코백스도 약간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인 브러쉬만큼은 제로탱글 2.0으로 모두 다 동일하게 탑재를 해준다. 그렇게 저는 좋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걸레 확장한 패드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 다 커버를 한다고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진짜 저렴한 로봇 청소기들도 모두 다 로봇팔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다 밀착 청소를 해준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로봇팔이 탑재가 안 된 로봇 청소기들은 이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1mm까지 초밀착을 해주고 이런 의자 다리 같은 거 이것도 다 밀착을 해서 청소를 해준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6N 압력, 뭐 그렇게 강력하지는 않아요. 그냥 이 가격대에 적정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만 파스칼 흡입력, 뭐 괜찮죠? 1만 파스칼이면 그 카펫이나 러그 청소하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60도씨가 최적의 온도인 이유, 근데 여기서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죠. 표기된 스펙이 60도씨이면 그보다 실제 온도 같은 경우는 10도에서 15도 정도 낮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동물성 기름의 녹는 점이 44도에서 50도씨 사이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60도씨 이상일수록 좋고, 글로벌로 봤을 때는 60도씨보다 더 높은 75도씨 수준이 거의 탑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 샤오미 M40 같은 경우도 얘보다 10도가량 높죠. 어쨌든 물걸레 세척 온도 같은 경우는 무조건 높은 게 좋다는 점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청소는 해주지만 물때를 긁어주는 그런 기능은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열풍 건조 당연히 들어갔고요. 요거 분리 안 되는 로봇 청소기 없죠. 그리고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등반 능력이 20mm 수준이 된다는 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고 9mm라고 되어 있는데 뭐 최고 수준은 아니겠죠. 이 회전형 물걸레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에코백스의 플래그십에 해당하는 로봇 청소기는 물걸레 리프팅 높이가 15mm 수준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9mm나 10mm, 15mm 다 장목 카페트에 사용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단목 카펫을 사용하기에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뭐 true mapping 해서 뭐 굉장히 뭐 빠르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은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다는 소리가 없어요. 카메라가 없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회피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살짝 부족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백스 같은 경우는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약간 부족한 점은 앱 편의성이 굉장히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물론 사용은 다 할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편의성, 이런 부분이 좀 약간 직관적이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향후에 개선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좋은 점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향후에는 좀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제품 스펙 시트 한번 살펴보고 가시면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는 5200으로 무난한 수준이고 흡입력 뭐 준수한 편이죠. 그리고 물탱크 용량은 4리터, 3.5리터 이렇게 되어 있고 등반 높이 20mm 괜찮죠. 리프팅 9mm 무난하고요. 전반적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난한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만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 더 저렴하면 말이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식 발매 가격 같은 경우는 90만원 수준인데 솔직히 여기서 10만원만 더 보태면은 T30S 프로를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 책정은 굉장히 잘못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60만원 초반, 중반에서 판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한국에서 이런 AS를 좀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해외 직구 같은 거 좀 배송기간도 굉장히 오래, 오래 걸리고 하죠. 그래서 샤오미 M30S, M40 이런 제품보다는 조금 더 좋을 수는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스펙적인 부분이 아니라 정식 발매되고 AS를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제품 60만원 초반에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친다면 구매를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가격에는 절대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Thank you.
제가 구독자가 100명 정도만 더 모으면 드디어 1000명이 될 것 같아요. 로봇 청소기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꼭 달아주시고 고정 링크 한번 꼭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방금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과 더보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선택 감사드립니다.